야, 용아야, 너 중고천지 아이디 있냐?
왜 또 뭐 사려고?
아니, 사려는 게 아니라 저번에 제모기를 사놓고 안 쓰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필요 없다고 사지 말라고 했잖아.
아니, 이제 여름인데 관리는 해야지.
답답하네. 그냥 왁싱샵 가서 관리받지. 누나는 항상 쓸데없는 것만 골라 사더라.
무슨 남자가 그렇게 잔소리가 많냐?
하루 이틀도 아니고 집이 퀵팡 물류센터냐. 쓸데없는 거 정리 좀 해.
알았으니까 빨리 물건이나 올려줘.
니니 실사용 한번.
나 이거 열 번 정도 썼는데?
내가 다 알아서 해.
그래도 거짓말 치면 안 되지.
걱정 마. 사람들도 한 번보다 더 많이 사용한 거 다 알아.
근데 왜 한 번이라고 적는 건데?
그게 중고거래 국룰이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제보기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얼마인가요?
십만 원이에요.
직거래 가능한가요?
아, 네, 가능해요.
어디서 가능한가요?
진상역에서 가능하고요. 다 게시글에 올려놨던 내용인데.
그럼 제가 여섯 시에 가능하니까 여섯 시에 보는 걸로 알겠습니다.
여, 여, 여보세요? 뭐야?
왜 누군데?
아니, 제모기를 산다는데 다짜고짜 여섯 시까지 나오라는데?
역시 오늘도 평화롭네.
웃기냐?
빨리 준비나 해. 늦으면 어쩌라고.
어휴,
내 덕분에 팔렸으니까 오면서 치킨 사와라.
일단 갔다 올게. 아니, 여섯 시 십 분인데 전화도 안 받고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
혹시 제모기 파는 사람이세요?
아, 네. 전화를 안 받으셔서.
아, 제가 남자친구랑 통화한다고 못 받았어요. 하하.
아, 아, 네.
얼마라고 하셨죠?
십만 원이요.
아, 이거 십만 원이면 좀 비싼데. 오만 원에 가능하죠?
네? 이거 새 거가 삼십만 원인데요?
삼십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이건 중고잖아요. 오만 원에 바로 살게요.
아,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너무하시네. 그럼 한번 써봐도 되죠? 작동하는지 확인은 해야 하니까.
네?
제모기를 써보신다고요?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화장실에서 써보고 올게요.
어, 그래서 그 미친년이 써보고 온다고 화장실 들어갔다니까? 응. 잠시만, 나온다 끊어. 좀 이따 전화할게. 정상 작동되죠?
아니, 이거 따끔해서 저는 못 쓸 것 같아요.
아니, 제모기가 다 따끔한 건데.
그래도 이건 너무 따끔하잖아요.
저기요.
전 약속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